성매수 무혐의 후 비자 발급 가능은 성매수 사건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은 경우 형사적으로는 범죄 사실이 인정되지 않았다는 의미이므로 전과 기록에 남지 않으며 이는 원칙적으로 비자 발급 심사에서 중대한 결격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국가별로 비자 심사 기준은 상이하고 일부 국가는 수사 이력이나 사건 연루 사실 자체를 엄격하게 검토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민 목적의 비자나 전문직 관련 비자는 신뢰성과 도덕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단순히 무혐의 결정만으로 모든 의심이 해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무혐의 처분 결정서, 불기소 이유서 등 공식 문서를 확보해 사실상 범죄가 아니라는 점을 입증하는 것이 필요하며 비자 심사 과정에서 불필요한 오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사건 경위와 무혐의 결론을 간결하게 설명하는 자료를 준비해 제출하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만약 비자 거부나 추가 소명 요구가 발생한다면 해당 국가의 법규와 심사 절차를 분석하고 적절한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 하며 이를 통해 불필요한 시간 지연이나 재신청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사건 초기부터 체계적인 증빙 자료 관리와 대응 논리를 정리하는 것이 향후 비자 발급 결과에 실질적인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